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십오 장 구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이십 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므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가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 벳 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성령 충만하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열왕기를 계속해서 묵상해 나가고 있는데 정말 이 열왕기를 읽을 때마다 나라의 지도자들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지를 실감하게 됩니다. 나라의 한 사람의 지도자로 인하여서 공동체와 나라가 영적으로 정결해질 수도 있고 반대로 극심하게 타락하고 병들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잠시라도 나라의 지도자들, 리더십들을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남유다의 왕 아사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아사는 남유다를 사십일 년 동안 다스린 왕으로 성경은 그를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쉽게 말해 좋은 왕이었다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귀하게 보실 수밖에 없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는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오는 악한 문화의 대물림, 음란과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문화들을 척결하기 위해 앞장섰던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부터 보시면 그는 남색하는 자를 쫓아내었다고 합니다. 남색이라는 것은 동성애를 비롯한 온갖 음란한 일들을 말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성과 그 성의 질서를 파괴하고 그저 정욕과 쾌락의 도구로 사용한 일들을 이 아사 왕이 단순히 지적한 정도가 아닌 아예 그런 자들을 공동체 안에서 쫓아내었다는 것입니다. 음란은 곧 우상 숭배와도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들을 보시면 그 아사 왕이 모든 우상을 없애고 어머니가 만든 아세라상을 찍어 불살라 버릴 뿐 아니라 그 우상을 만든 어머니의 태후의 폐, 태후의 위를 폐할 정도로 아사는 공동체를 영적으로 정화하기에 앞장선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리 지도자라 할지라도 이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당시 우상 숭배를 하며 음란에 빠진 사람들이 한둘이었겠습니까? 어쩌면 공동체의 많은 이들이 이미 심각하게 음란과 우상의 문화에 찌들어 병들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아사는 사람의 평판이나 인기 따라 살지 않고 문화와 유행 따라 살지 않고 흘러가는 대로 살지 않고 사는 대로 살아지, 살지 않고 하나님만 순전히 사랑하고 따라가기 위해 뜻을 정하여 부단하게 힘쓰고 애썼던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자신의 신앙의 결단에서 그치지 않고 사는 길 옳은 길이라면 정말 무리가 되더라도 공동체적인 회개와 공동체를 바른 자리로 되돌려 놓을 수 있는 믿음과 용기와 야성이 있는 사람이 바로 아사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이 삶이 바로 이런 아사의 영성과 야성을 닮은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오늘 살아가며 문화 따라, 유행 따라, 분위기 따라 세상의 물결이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하나님만 순전하게 사랑하기로 오늘 결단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들을 지혜롭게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기로 결단하며 살아가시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도 얼마나 음란한 문화가 많은지 보게 됩니다. 특별히 청년, 청소년 안에 흐르고 있는 이 음란의 문화, 우상의 문화가 얼마나 거센지요. 믿는 우리 안에서도 성적으로 음란하고 또한 우상 숭배에 너무도 쉽게 무너지고 타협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청년의 때에 또 지금 거룩한 성도로서 이것들을 결단하여 끊어내고 돌이킬, 돌이킬, 돌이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 한 사람 돌이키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내 주변에 있는 이들, 공동체까지도 하나님께로 돌려내고 건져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편으론 본문 속에 아사의 지혜를 보기 원하는데 아사가 유다를 다스릴 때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 바아사와 계속해서 계속해서 전쟁을 했습니다.
북이, 북이스라엘의 바아사는 아사와 남유다를 계속해서 괴롭혔습니다. 하루는 북이스라엘의 바아사가 남유다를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 라마의 건축을 시도했는데 그때 아사는 필요 적절한 지혜로 북이스라엘과 동맹을 맺고 있던 아람왕 벤하닷과 협력하여 위기를 모면하게 되었습니다. 남유다와 동맹을 맺은 벤하닷은 북이스라엘을 쳤고 북이스라엘의 바아사는 이에 라마 건축을 중단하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시기 적절한 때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이 부어지길 소망합니다. 작은 상황이나 사람들보다 더 큰 것을 보고 운용할 수 있고 경영할 수 있는 하나님 수준에서의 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참 연약하고 미련하여 우리의 힘과 지혜만으로는 능히 이기며 살아갈 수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미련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주님을 붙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길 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 철저히 의지하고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원하고 나의 생각, 판단, 지혜, 방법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지혜가 되시고 방법이 되시고 모략이 되시고 능력이 되심을 경험하게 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시기적절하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인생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